와, 차가 왜 이렇게 막히냐? 빨리 가자. 아,
왜 늦었죠?
차가 막혔어.
뻥치지 마.
나중에 영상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인생 사진을 보시면 재미지. 아, 아유. 뿜뿜뿜뿜 심장이 뛰네. 뿜뿜뿜뿜뿜뿜. 아프네. 아프네. 오. 이거 눈깨리가 좀 징그럽네.
눈깨리.
음. 아씨. 이거 좀 심한 거 아니오? 자기.
어? 너 또 뭐, 또 뭐, 뭐, 뭐.
왜 이렇게 살쪘어? 배불러거리지 마. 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니, 니 오늘 건드리지 마.
왜?
니 좀 짜증나, 오늘.
갑자기? <laughs> 내가 뭐 했는데?
그건 니 좀 짜증나.
사장님, 요 대도 되죠?
사장님, 여기 대도 되죠?
또 까불랑 까불랑. 응, 기분 좋아? 야, 근데 이래 더운데 짬뽕을 먹어야 돼?
아, 안에 시원하겠지.
그렇죠? 여기, 여기 맞아?
발산로. 응.
오케이, let's go! 으아, 더워.
이게 너무. 저희 등뼈 짬뽕 두 개예요.
헐. 등뼈 짬뽕을 먹으러 왔는데 등뼈 짬뽕이 다 나갔대. 와, 나 왜 이래? 미쳤다, 미쳤어.
좀 치워줘.
사진 다 찍었어?
먹자.
근데 밖에 나오니까 더 아프대.
그러니까 스트레칭 잘 하라 했지.
스트레치 맨날 하는데요. 지금 저희는 서면에 왔습니다. 그냥 술이나 한잔 하러 왔습니다.
회 먹고 싶어서.
오늘은 뭐 예전에 자주 갔던 술집인 가부키초를 가려고 오랜만에 그래서 지금 서면에 왔습니다. 근데 지금 시간이 여섯 시밖에 안 됐어요. 적어도 한 뭐 일곱, 여덟 시는 돼야지 그쪽에 문을 열 거 아니야? 그럼 그동안 뭐 합니까? 한 1시간, 한 시간, 두 시간 정도 시간이 있는데
어쨌든 저 의세 뽑기 나왔다? 오, 사람 많아. 오. 나 너무 파였지 않아요, 근데?
하나도 안 팔렸는데요?
너무 파, 너무 파였지 않아요?
일단 가자.
여기 차들 너무 무서워. 부산 차 진짜 운전 진짜 뭐같이 한다.
<laughs> 이게 뭐야?
이건 좀 심한데.
다음은 찍히긴 찍혔네.
이게 뭐야? 이러면서. 이것도 추억이지 뭐.
투명.
그냥 완전 투명?
어, 완전 투명.
이거? 이거는?
아, 이런 거 멋내려고 한 거 말고. 왜 또 집어넣어?
사줘.
자, 저 가자.
<laughs>
내 지갑에서 꺼내. 갑초. 문을 아직 안 열었나? 혹시 지금 문 열었나요? 아이, 거미.
이 물리면 스파이더맨 돼.
난 물릴래. 지금 바로 먹을까? 응, 바로 먹자.
그러면요, 어디 갈 건데? 어디 갈 데도 없어요.
바로 먹.
아파?
어. 모든 사시미. 그리고 진로.
생맥 하나 먹을까?
생맥.
하이볼.
하이볼.
어. 생맥 먹을까? 하이볼 먹을까?
생맥.
생맥. 이거 한 잔씩 나눠 먹고 진로 먹을까?
예. 예. 모든 사시미랑요. 네. 진로 하나랑 생맥주 하나. 혹시 좀 찍어, 찍어도 상관없어요? 네, 상관없어요. 아, 감사합니다. 모자이크 해드릴까요? 네? 아니, 괜찮습니다.
아이씨.
멕시코.
깍지 낀 채로 팔만 쭉 당겨. 어깨를 이렇게 내린 듯이.
저 사장님 죄송한데 자리 좀 옮겨도 상관없나요? 아, 네. 자리를 옮겼어요.
열 올라?
아니?
빨개. 까만, 까만 건가?
궁금하긴 하다. 왜 아픈 건지. 나 진짜 억울해서 그래. 짬뽕 먹을 때까지 괜찮잖아. 아무 이상 없잖아.
그러니까.
뭐 갑자기 이러니까
이거 먹었지?
숨을 못 쉬어. 점심을 먹고 난 이후로 가슴이 엄청 아프고, 아, 뿐씨랑 놀다가 진짜 너무 아파서 응급실로 갑니다. 인터넷 찾아보니까 심장병일 수도 있대. 그래서 지금 상당히 무서운 상태. 오늘 데이트는 조졌네, 그죠? 일단 택시를 불렀으니까 병원으로 가겠습니다. 진짜 다들 아프지 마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난 너무 억울해. 갑자기 너무 아파서 지금 병원 응급실에 제가 제 발로 찾아왔어요. 얼굴이 왜 이렇게 시뻘게?
상태도 안 좋아서 열도 오르고 이러니까 더 검해. 빨개서 검해.
원시 엉덩이는 빨개. 오늘 퇴원할 건데 뭐.
모르죠.
뭘 몰라요.
몇 시간째죠?
어이, 고프로 배터리가 다 나갔어요. 그래서 휴대폰으로 찍습니다. 근데 아, 뭐라고 했지?
늑연골염.
뭐?
늑연골염.
뭐 심장이나 폐는 이상이 없고 다행히 늑골에 연골에 염증이 생겼대.
갑자기 그게 생길 수도 있나? 치료법도 없대요. 그냥 버티는 거래. 아, 근데 진짜 존나 아픈데 어떻게 버티냐. 혹시 잘 놀다가 갑자기 무슨 병원 응급실 와가지고 누워있냐. 그냥 어이가 없네. 살다 살다 이런 일이 다 있네. 우리가 이 병원에 들어왔을 때가 아홉 시 반쯤, 한 열 시쯤 왔다가 지금 네 시가 다 돼갑니다. 새벽 네 시. 보자. 가서 빨리 놔달라 그래야 지금 자, 가야 된다. 우리 씨발 숙소도 십이만 원짜리라고. 숙소에 들어가지도 못했네. 아, 이 삐삐 소리 이거 여섯 시간 동안 듣고 있으니까 노이로제 걸릴 것 같아. 아무튼 나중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휴. 이제 퇴원을 했고 숙소로 넘어가려고 택시를 불렀습니다. 지금은 약간 진통제랑 뭐 그런 걸 맞아서 좀 덜 아픈데 또 이거 약발 떨어지면은 그게 존나 무서워 지금. 근데 조금 안 아프고 살만하니까는 배가 고파서 편의점 김밥 하나 때리고. 아무튼 여러분 아프지 마세요 제발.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아프지 마세요. 일단 택시 타고 숙소 가서 찍자. 히. 아, 근데 덥다. 일단 피자를 먹으러 왔고 되게 맛있다는 데가 있어가지고 근데 여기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찍기 좀 그렇다. 일단 페퍼로니 하와이안? 그럼 페퍼로니랑 egg mayo. 피자는 페퍼로니 아니겠어요? 예?
이만 칠천 원이야? 이벤트 있어서 우리 다 먹을 수 있어?
먹을 수야 있지. 몸 상태가 아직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어제보다 훨씬 나은데 힘드네요. 내가 이거 써?
응.
그냥 아주 분위기가 미쳤네. 여기 좋다.
배고파. 우와.
먹을래.
이게 뭐라고?
Egg mayo bake 고, 그 포테이토?
좋아요.
집에 가자.
으아, 너무 아파. 이렇게 아픈데 사람이 안 죽는 게 신기하네. 아유, 아프지 마세요. 하... 이제 좀 살만합니다. 진짜 죽다 살아났어요. 처음 간 병원에서 진단하기로는 늑연골염, 여기 있는 연골에 염증이 생기는 병이랍니다. 그래서 상당히 아팠고 염증 수치가 조금 높아서 열도 상당히 많이 나는 상태였고 지금은 그래도 훨씬 많이 나아졌어요. 진짜 첫날하고 둘째 날은 진짜 어, 지옥이었거든요. 지금이 수요일인데 제가 토요일부터 아프기 시작했잖아요. 아직까지 조금 아파. 아, 으, 아프다. 며칠 연달아서 이렇게 아파 본 거는 또 처음인 것 같아요. 아무튼 다들 건강 잘 챙기시고 아프지 마십시오. 진짜 정말 힘든 주말이었고 그 이후로도 지금까지 정말 힘든 나날이었습니다. 그나저나 이제 좀 머리도 이렇게 묶이고 음 좋아요. 아무튼 그러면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음, 안녕.